언제부터 여름이 좋아졌지?
네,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여러분들한테? 건강이라고 했죠. 그래서 건강을 잘 지키고 또 그 건강에가 우선이 돼야만이 돈이 가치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는데 도움이 안된다면, 통일방송의 김영웅입니다. 우리가 사는데 도움이 안된다면 의식이 곧 행동이던 때가 있었죠. 무슨 말을 하고 무슨 주의를 하든지 간에 어느 권에 소속이 되어 있는가를 보면은요, 그 사람과 삶이 환히 보이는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옳으면요, 당이라면 그렇게 살지 못할 것을 외로워하면서 의식과 행동이 곧바로 몸통하던 시대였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의식은 이익을 통해서 행동이 되고요. 옳은 방향이라고 이익이 다리를 두드려 보고야만이 건너고 사는데 도움이 되어야만이 몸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의식이 몸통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것, 내 마음을 울리고 내 마음을 울리는 감동이 없으면요, 이야기에 쫓기는 자신과 현실을 돌아볼 수도 없다는 것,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의식은 사는데 도움이 되어야만이 진리와 이념은 내 삶의 이익이 될 뿐 아니라 눈앞에 찬 이익을 뚫고 크게 멀리 가는 이익에 눈뜨게 하고 어떻게요? 통박을 좀 크게 굴릴 줄 아는 밝은 눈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는데 도움이 안 되는 이념이거나 그리고 또 진보운동이라면 그건 시대의 변화에 생활민중의 진보성을 따라가지 못하는 낡은 순수성 그리고 보수성에 뿌리박는 것이 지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진리나 이념의 좋은 삶을 창출한 도구에 다름이 없듯이 삶과 사람과 몸생활이 본체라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나는 그가 무슨 주의자고 무슨 주장을 하고 과거 출신이 어떤가 하는 것은 참고로 삼을 뿐이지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와 몸생활과 사람 자체를 더 소중히 바라볼 때는 왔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익 따로 이념 따로 생활 따로 노는 사람들, 정치 의식과 주장 분류 진로인데요. 감성과 생활문화의 인격은 보수적인 사람들, 그리고 생각은 모난데 행동은 둥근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절대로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1000년이 넘도록 불교가 성성한 까닭을 여러분들은 아세요? 부처님 말씀이 진리라서 직접 건축이 예술적이어서 나라 식량으로 받들어서 와야 될까요? 아니면 바로 청정 수행하는 출가능성이 살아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날마다 동양법을 먹고 청빈하게 수행하면서 오직 삶의 근본 그리고 목적인 진보를 위해서 투진하는 푸른 스님들이 발길이 이 산하와 동네 골목길에 끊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교회를 믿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제 불교를 믿는 사람들, 사람들이 다 각이각작의 이제 내가 믿는 뭐 불교라든지 있는데요. 아무리 부처님 예수님 말씀이 진리여다 하더라도 그 경전을 연구하고 학습해서 믿고 따를 수가 있는지, 그리고 스님과 신부님의 행동과 삶 꼭 그만큼 융성했다가 퇴세하는 게 종교의 역사가 아닐까요? 그래서 현실 사회주의 붕괴가 된 그 어떤 이념보다 먼저 그 사회 속의 인간이 무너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가 전사의 유일체제로 군립하는 지금이야말로 진보운동이 절실한데도 이렇게 무기력하게 앉아있는 건 시민의 믿음과 사랑을 받던 희망의 사람들이 좋은 세상을 삶으로 몸생활로 그리고 사람 자체로 살아 보이지 못하기 때문에 아닐까요? 그래서 이념이 별게 아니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가장 인간적인 삶을 창출하고 꽃피워내는 살아 숨쉬는 이념이 되어야만 한다는 말이고요. 살아 숨쉬는 이념이 그리고 구체적인 내 삶과 생활과 인간적 성장에 도움이 되는 이념이어야 된다는 말씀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군사 독재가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숨막히게 하던 지난 시대에는 그 포갑 구조를 깨뜨리는 정치투쟁이 혁명의 모든 것이었다면 지금 현실 세대가 변한 만큼 우리도 많이 달라져야 한다는 것. 그래서 투쟁의 성과는 법과 제도로 다져가고요. 그것을 더 개선해 가면서 세상을 근원적으로 바꿔나가는 실천적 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지난날의 그 열정, 그 헌신, 혁명하는 그 마음이 없이는 새로운 삶의 고통을 해결할 수 없는 결코 만만치 않는 오늘이라는 것을 잊지 말기를 바라고요. 지금은 과거를 통한 이별의 때가 아니라 이별을 통한 파이 때입니다. 어제 혁명은 단지 정치 경제적 차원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존재와 삶의 근원 차원까지 먹고 사는 몸생활과 살림, 문화와 도덕적 감정과 그리고 어때요? 영상과 가치관의 사이의 틀까지 온 존재적이고 동시적으로 전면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의 혁명은 파격하고 파괴적인 것이 아니라 근원적이되 부드럽게 긴 호흡 강한 걸음으로 안팎이 함께 이루어가는 삶이 총체적 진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성장한 개인들, 그 개인들 스스로가 자기를 바꿔감으로써 동시에 사회를 바꿔나가는데 혁명이 필요한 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삶이고 사람이 몸 생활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다시 문제는 이제야 문제는 자본주의입니다. 그래서 이 세계화된 자본주의 체제의 가혹한 일상의 꽝기는 우리 몸과 생활과 관계가 내면의 구석구석까지 쉴 새 없이 파고들어서 치밀하게 작동을 하고 있다는 것. 그 거대하고 끈질긴 욕망의 힘 앞에 앙상한 의식이 몸 없는 주장으로 뿌리 없는 정치로 맞설 수가 정말 있을까요? 아기자기 하나 제대로 지켜갈 수 있을까요? 하는 대답입니다. 21세기 눈앞에 다가오면서 나는 백전간투에 선 심정으로 앞을 바라보고 있으나 지난 80년대 불덩어리 삶보다 더 치열하고 더 긴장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념이 치열성이 아니라 삶이 치열성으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나의 이념과 몸생활과 감성과 도덕과 철학과 영혼과 내 존재의 전체를 동시에 혁명해 나가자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설령 모두가 떠나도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껏 침묵절필하며 정진해 왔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명심하시고요. 생각은 동구나 행동은 모한 사람이 그립습니다. 삶과 의식이 일치하는 진실로 안팎이 동시에 진보적인 사람, 그리고 지금 시대에 가장 인간다운 삶이 무엇인지를 살아 보이는 사람, 그 사람이 자체가 좋은 인간으로 가는 새벽길인 아닌 정말 내가 본받고 삼고 닮아가고 참 사람이 그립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잊지 마시고요. 사랑하는 친구, 내가 만일 그때 사는데 도움이 안 되면 가감히 버리시라는 겁니다. 사정없이 버리세요. 내 사랑이 그대로 도움도 이익도 안된다면 나는 깨끗이 죽어버릴 뿐만 아니라 사랑하다가 사랑하다가 이제 우리가 죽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은 내가 정말 살 수 있는 사는데 도움이 어떻게 안 되고 도움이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내 마음에 그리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이 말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통일방송의 김영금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